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해도 되겠죠? 직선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차피 중학교 때 배웠어요. y는 mx 플러스 n. 이게 고등학교 수학이 다 이래요. 중학교 거 복습시키고 좀만 더 확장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갖고 y는 mx 플러스 n 이러면 대부분 직선을 표현해요. 내가 대부분이라고 해갖고 너무 말이 빨랐다. 대부분이라고 했지 모든 직선을 표현한다고 말은 안 했습니다. 괜찮죠? 이게 무슨 직선을 표현한다고요? 대부분의 직선을 표현해요. 알았죠? 몇 차 함수예요? 1차 함수일 가능성이 제일 커요. m이 0이 아니라면. 그치? 근데 m이 0이어도 상관없어. 그것도 직선이에요. 알았죠? m이 0이어도 상관없어. 그리고 사람들은 이걸 기울기를 뭐라고 해요? M이라고 하고요. y절편을 뭐라고 하죠? N이라고 이미 알고 있어. 그쵸? 그리고 기울기의 정의가 뭐냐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인 건 알고 있어야 되겠죠? 괜찮아요? 됐죠? 이거를 흔히 가 아니다. 또 가라고 왜 가예요? 이러지 마. x2 빼기 x1 분의 뭐라고 합니까? y2 빼기 y1 이렇게 돼요. 내가 써놓고 이상해서 x 됐어. 이렇게 됐죠? 응? 이렇게 하겠어요. 이걸 뭐라고 그런다? 기울기라고 해요. 그럼 여기서 딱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직선에서 되게 중요한 두 요소는 기울기랑 y절편이라고 해도 되는데 y절편을 우리끼리 지나는 점이라고 합시다. y절편도 점 중에 하나니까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y절편이라고 해요. 너무 길었어요? y축과 만나는 점이 만약에 0,3이면 그때 y좌표를 y절편 3이다 이렇게 말한다고요.
네.
알았죠?
네.
어? 이건데 어차피 점 중에 하나잖아. 그리고 직선에 꼭 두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울기랑 지나는 점이에요. 뭐랑 뭐라고요? 기울기랑 지나는 점. 기울기랑 지나는 점. 선생님, 직선 구하려면 그러면 뭐만 알면 돼요? 기울기랑 지나는 점만 알면 돼요. 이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중학교 걸 빠르게 복습하면서 확 고등학교까지 갈 거예요. 같이 준비됐죠? 시작하겠습니다. 자, y는 2x-3. 기울기는 몇이고? 2구. 지나는 점은? 아, y절편은? 마이너스 3인 직선이죠. 이런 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난이도 1. 1. 기울기가 5이고 y절편이 9인 직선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문제 냈어요. 뭐냐면은요, 기울기가 5이고 y절편이 뭐라고요? 9인 직선이에요. 여러분들이 이거 못 통과하면은 죽어야 돼요. 제가 알았죠? Y는 뭐라고 해야 돼?
5x 플러스
9, 빙고. 잘했죠? 이거 뭐 통과 못 하신 분 없죠? 난이도 1 통과 됐죠? 여러분들 너무 잘해요. 그래갖고 난이도를 한 단계 올리겠습니다. 난이도 2 어디까지 통과하는지 잘 봅시다. 기울기는 똑같이 5인데요. 3,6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됐습니다. 괜찮은 거 맞습니까? 기울기는 몇이라고요? 5. 근데 몇 콤마 몇을 지난대? 3,6을 지난대요. 그러면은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이게 어떻게 생겼겠어? y는 5x 플러스 b, a, b, c, d, E, F, G 별 다 좋아요.
5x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지, 그치? <laughs> 무슨지 알죠? 왜냐면 이거 왜 별이라고 썼어 내가? y절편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이게 대입해요라고 지금 바로 튀어나왔죠. 지나니까 뭐 하고 싶다? 대입하고 싶다. 그러면은 6 대입하면 6은 3 대입하면 15 플러스 별. 별은 몇이에요? 오, 잘한다. 별은 마이너스 9니까 별아 별아 돌아가. 이렇게 하면 뭐예요? 답은 y는 5x 마이너스 9 이렇게 풀어도 돼. 너무 좋아요. 나 이 풀이 되게 좋아해. 괜찮죠? 이게 중딩풀이. 근데 고딩들은 이렇게 푼대요. 공식을 하나 배워요. 뭘 배운다고요? 공식을. 근데 이게 대칭이동 때문에 나오는 공식인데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y는 mx 마이너스 지나는 한 점 별이라고 하지 말자. x1이라고 하자. x1 플러스 y1 이렇게 돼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써줄게요. 기울기가 뭐이고? m이고 지나는 점이 뭐인? x1, y1인 직선을 구하는 공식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보였어요? 이걸 공식이라고 고1 때 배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지나는 한 점 플러스 지나는 한 점. 돼요? 이거 왜 이래요? 라고 하면은요, 이거 유도는요, 평행이동을 알고 나서 하는 게 훨씬 편해서 그때 알려드릴게요. 알았죠? 어떻게 된다고요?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지나는 한 점, 지나는 한 점. 응? 이걸 그 고등학교스럽게 한번 풀어볼게요. 뭐 고등학교스러운 것도 아니에요. 한다. y는 기울기 뭐야? 5. 됐어? x 마이너스 지나는 한 점. 불러. 3. 지나는 한 점. 6. 그리고 폭풍 계산하면 답이래. 5x 마이너스 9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하시는 거 맞죠? 이 풀이도 좋고요. 이 풀이도 좋고요. 둘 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저거 거 아니에요?
응?
뭐?
왜?
아닙니다.
뭐가 문제? 아니야? 너 일로 와. 너 갑자기 너 딱당첨. 기울기 10. 지나는 점 마이너스 1,2. 자, 불러. y는
Y는 응. 일단은 10x고
10x
그 다음에 플러스 1이고.
플러스, 오, 진짜 잘했어. 가로 열고 닫고.
아, 그렇게? <laughs> 저 한 번에 하려 그랬죠.
그 다음에
그러면 플러스 12예요.
플러스 2.
10x 플러스.
오케이, 오케이. 오, 암산 장난 아니야. 그지? 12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이해하신 거 맞죠? 재영이 됐음? 됐죠? 그래갖고 여기까지 난이도 2 지금 통과하셨어요?
네.
이게 2예요? 이게 몇 번까지?
난이도 <laughs> 한 3까지만 가면 돼. 괜찮아요? 난이도 2는 못 꺼? 좋아요. Y절편도 너무 좋아. A는 마이너스 2,1이라고 돼, 마이너스 1이라고 돼 있고요. B라는 점 뭐라고 돼 있어요? 4,1이라고 돼 있고요. AB의 중점. 별표 3개. 풀어볼까요? 여러분 문제에서 구하려는 게 뭔지 딱 봤더니만 뭘 구해달라고 돼 있어요? 직선에서 중요한 두 요소는 기울기랑 뭐가 중요하다고요? 지나는 점이 중요하다고요. 괜찮은 거 맞지? 어머, 근데 기울기는 대놓고 알려줬어요. 뭐다? 3이다라고 알려줬어요. 너무 행복한 거 아닙니까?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됐죠? 그 상태에서 지나는 점이 뭘까 했더니만 되게 어렵게 설명 안 했어요. A라는 점이 이렇게 생겼고요. B라는 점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 둘의 중점을 지난대, 중점을 지난대, 중점을 지난대, 미들 포인트 지난대요. 중점 공식 알아요? 중점 공식?
2분의 더하기 x
평균 나누기
좋았어요. 이거 기억나?
별
더해서 뭘로 나눈다?
2
우주야 평균이라고 생각하면 돼. 우주야 나 뭐라고 그랬어요?
평균.
평균, 평균. 90점이랑 100점 평균.
더해서 2로 나눠요.
그럼 몇이야?
80.
<laughs> 90점이랑 100점.
아, 더해서요? 몇 나오냐? 190, 95, 90 맞아요.
친구한테 물어보지 말고. 80이라니.
아, 죄송합니다.
저 자식을. <laughs> 당황스러운데?
80.
저 처음 틀린 사람 처음 봤습니다. 그죠?
박배트.
<laughs> 네, 진짜. 더해서 2로 나누면 몇이야? X끼리 더해 몇이야?
2
2죠. 2로 나눠.
1
1, 더해서 2로 나눠 몇이야?
0.
0.
빵! 이렇게 되죠. 빵을 2로 나누면 빵이에요? 괜찮죠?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게 중점인데 지나는 점이 몇 콤마 몇이라는 거야? 1,0을 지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풀이 1. 선생님, 직선은 이렇게 생겼겠네요. 기울기 x 플러스 별 이렇게 생겼겠네요. 근데 무슨 점을 지난대? 1,0을 지나니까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쵸? 대입하면 뭐라고 쓸 수 있어? 0은 3 더하기 별. 별님 몇이에요?
마삼.
마3. 돌아가! 라고 하면 답은 y는 3x 마이너스 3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괜찮은 거 맞습니까? 풀이 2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뭐에 대입한다고요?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y는 동민이가 또 이거 잘하잖아요. 3 가로 열고 암산하지 마. 천천히.
빨리 해.
X.
X.
뭐야?
빼기.
H야 저거?
어디 H?
어디가?
아, 저 1콤마를 H로. 아, 콤마 그건 마이너스 1.
X 빼기 1. 플러스.
플러스 0.
진짜. Y는 3x 마이너스 똑같은 답 나오는 거 확인하셨죠? 얼른 필기하세요.
야, 저 H랑 똑같지 않냐?
그 H 같다.
어디가 H야? 뭐 상상도 안 해봤으면. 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까 전까지는 기울기를 알려주는 친절한 문제였는데 갑자기 이래요. 3,0과 오 보세요. 2,7을 지나는 직선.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난이도 3지만 더 쉬워. 왜냐하면 직선에서 중요한 두 요소는 뭐라고요?
기울기요.
기울기랑
지난
지나는 점.
지나는 점. 다 계속 이렇게 적죠. 그럼 지나는 점은 이미 과하게 알고 있죠. 몇 점이나 알려줬습니까? 두 점이나 알려줬죠.
두 점.
그러니까 땡기는 거 골라.
기울기도 알 수 있지 않나?
3,0.
3,0이 땡긴대. 됐죠. 기울기를 직접적으로는 안 알려줬지만 이걸 간접적으로 알려줬다 그래. 그치? 간접적으로 알려줬어요. 기울기 구할 거야. 이거는 자, 어디서 어디 빼?
마이너스 3분의 2에서 3이요.
이렇게 빼면은 여기서 계속 빼줘야 돼. 알았지?
네.
빼.
마일
2에서 3 빼고.
말.
빼.
1.
1.
7에서 0 빼고. 괜찮아?
아, 7이었구나.
아, 7이요?
7이야 이거. 7 됐죠? <laughs> 괜찮은 거 맞지? 콜? 그럼 기울기 뭐라고 말하면 돼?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이상한데 계산 잘못했나? 맞죠? 마이너스 7. 됐죠? 그러면 이제 기울기 알고 뭐 알아요? 지나는 점 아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나는
y는 마이너스 7x 플러스 별이라고 적고 3,0 넣으면 되겠네. 그럼 0은 마이너스 3, 7에 21 플러스 별, 별 몇이야? 2n1 이렇게 돌려보내면 몇이에요? 뭐야? 별거를 다 써서 괜찮은 거 맞죠? 답이야.
선생님이요.
난이도 3 콜? 끝? 난이도 3 안 어렵죠? 그죠? 그죠? 이걸 굳이, 이걸 적지도 마. 공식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외우더라고, 애들이. x2 빼기 x1, y2 빼기 y1.
뭐야?
이걸 전문용어로 기, 울, 기인데 이렇게 써놓고 x 빼기 x1 플러스 y1 이러면서 막 외우니까 죽고 싶은 거죠. 외우지 말고, 알았죠? 여러분 이렇게 다 푸세요. 알았죠? <laughs> 3,3을 지나고요.
문제같이 써놨어요, 쌤.
따라서 지난 직선. 이건 진짜 문제예요. 10-2번입니다. <laughs> 알았죠? 빠르게 할까요? 재영이가 기울기 구하자. 재영아, 고! 자, 불러줘.
기울기.
아, 벌써.
마이너스 4분의. 좋아.
마이너스 8.
완전 공감함? 공감하시죠?
네.
뒤에서 앞에 거 뺀 거야. 됐죠? 몇이야? 2. 잘했어요. 지나는 점.
3,3.
잠깐만.
그래? 이게 더 좋아? 그래, 3, 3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자, 답 냅시다. y는 2에 x 빼기 3, 이번엔 이렇게 풀어봐도 괜찮아?
Y는 2x.
동민이 주종목? 됐죠?
응?
동민이 이거 잘하잖아.
그냥 뭐야?
그죠? x 빼기 지나는 한 점, 지나는 한 점.
아,
별 좋아하면 별로 하세요. 그럼 y는 몇이야? 2x 암산하면 마이너스 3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A랑 B랑 더하래, 곱하래, 나누래.
더하래.
더하래? 그럼 A 더하기 B는 몇이야?
마일.
갑자기 A, B가 뭐냐고 하지 마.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Y는 AX 플러스 B라 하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알았죠? 그걸 네, A, B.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선생님아, 직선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직선에서 중요한 두 요소는 기울기랑 지나는 점이라면서요. 그래갖고 지나는 점은 과하게 많이 알려줬으니까 아무거나 갖다 쓰면 돼요. 괜찮은 거 맞습니까? 기울기만 구해야 되겠네? 되죠? 기울기 구해, 동민이가.
그러면 영임?
그지? 0임 이러잖아요. 죽어야 돼, 아주. 1 빼기 1은 뭐야? 0이고 5에서 3 빼면 뭐야? 2죠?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이거를 사람들은 0 맞네. 그치? 미안하다. 0이라고 하지, 그치?
네.
맞죠? 끝까지 죽여라.
아,
0이야?
0 아니야?
왜? 뭐가 아니야?
<laughs> 나한테 하는 거야? <laughs> 나한테 반말했지, 지금. 와, 뭐가 아니냐고. 아니야, 친구야.
예?
여기,
그거 말고 배운 게 없으신?
아, 나 진짜. 분 뭐라고 하고 여기 뭐라고 그래요?
분자.
분 자라고 하고 여기 이거 알아요? 어미 뭐 아들 자. 어미가 없는데 아들이 있으면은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르치지 않나 중학교 때?
그럼 기울기가 없다?
이건 존재하지 않는다. 불능이라고요. 숫자 없어. 알았지? 헉? 없어. 이렇게 될 때 느낌이 알았죠? 괜찮은 거 맞아요?
0이
세상에 분모가 0 되면 안 돼. 알았지? 분모 0 되면 안 돼요.
분모만 있으면 어떡해? 그러면 0인가?
그러면 0이야. 3분의 0은 0이야.
아.
5분의 0은 0이야. 우자 됐어? 10분의 0은?
0.
0분의 10은?
그건 nothing이요.
됐어. 이렇게 뭐라고?
아니.
아니에요. 뭔가 영어 쓴 줄 알았어. Nothing 막 이런 줄 알아. <laughs> 외국 갔다 와서 영어 쓰는 줄 알았어. Nothing 이런 줄 알았어. 순간. 됐죠? 없어? 이랬을 때가 문제야. 동의하시는 거 맞죠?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탁 째려봐.
그냥 x 없어요.
딱 째려본 다음에 어? 똑같은 거 찾아.
1.
1이 똑같지, x값. x값 1이 똑같지. 답은 x는 1 이러면 돼요. 이거 이제 설명해 줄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1,3을 지나니까 1, 띵땅땅 3 지나고요. 괜찮은 거 맞지? 1,5를 지나니까 1, 띵띵띵띵띵 5를 지나는 이 직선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괜찮은 거 맞습니까? 이걸 그래갖고 x는 1 이러면 되는 건다고. 무슨 축 뚫고 지나갔어? X축, x는 1 이렇게 하시면 돼요. 콜? 다시 한번. 자, 0,5와 2,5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지나는 점은 알고 있어. 근데 기울기를 구해보니까 이런 느낌이 들어서 빼면 2분의 빼면 0. 어머! 이건 뭐라고 그래요? 0 이렇게 나왔을 때는 똑같은 애 찾는 거야. 똑같은 애 찾아 빨리.
5.
5! 무슨 값이 5야?
Y는
y는 5 이러면 돼. 그렇죠? 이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0,5 찍으면 여기야. 괜찮지? 2,5 찍으면 여기야. 동의하시는 거 맞지? 둘이 연결할게. 이 직선이에요. 그치? 누굴 뚫고 지나갔어? Y 뚫고 지금 y는 5 이렇게 말하시면 된다는 거야. 알았죠? 난이도 4까지 통과? 콜? 이 난이도 너무 쉽지 않니? 이제 암산된다. 잘 봐. 1,3과 1,6을 지난 직선 답 몇이야?
X는
천재. 됐어요? 2,7과 6,7을 지난 직선 y는 7.
Y는 7,
분명히 이렇게 톡톡톡 다 말했다. 5,3과 5,2를 지난 직선
X는
X는
x는 5. 근데 나중에 어떻게 풀어 이러면 안 돼요. 알았죠? 되는 거 맞죠? 끝. 난이도 4 통과. 괜찮은 거 맞죠? 이제 빨리 문제 풀고 두 문제만 풀고 쉽시다. 3번, 4번 풀고 쉬겠습니다. 자, 이거 껌입니다. 그냥 복습합시다. 여러분 시작해도 돼요?
네.
자, 이건 껌이에요. 껌, 진짜 껌입니다. x절편이 2라고 돼 있어요. x절편이 2라는 건 몇 콤마 몇이라는 거예요, 이거?
0,
2,0. 그냥 이걸 이렇게 쓰면 돼요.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라는 건 0, 마이너스 1 이러면 되는데 이걸 2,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학생만 없으면 돼.
0,
무슨 소리인지 알죠? 2, 마이너스 1이라고 하고 뭐 어떻게 해요? 막 이러면 안 돼. 알았죠? 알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있다니까. 진짜 있어. 나 진짜 봤다. x절편을 2를 이렇게 찍어. y절편을 마이너스 이렇게 딱 찍어. 근데 본능적으로 지가 이래. 뭔지 알죠? 어? <laughs> 뭔지 알지? <laughs> 이거 알지? 그죠? 이 실수. 이거 하지 마. 정부가 무슨 소리인지 알죠? 알고 비우는 거 맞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laughs> 동민아, 내가 너 무시하는 거 아닌 거 알지? 응, 그런 거는. <laughs> 너도 가끔씩 나한테 반말하잖아. <laughs> 이렇게 될 거야. 됐죠? 그래가지고 이거 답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요. 지나는 점, 이거 기울기만 알면 되네. 기울기 몇이에요?
2분의
기울기를 구하면은 2분의 1 이렇게 될 거야.
2분의 1.
여기서 여기 빼면 2고 여기서 여기 빼면 1이니까. 그치? 그리고 y절편은 몇이에요? 마이너스니까 이거 그냥 바로 답 써도 돼요? 나 이렇게 해도 되니?
또 갑자기 뭐야 이러지 말고 y는 기울기 x, y절편, y는 기울기 x, y절편, y는 기울기 x, y절편. 궁금한 별이라고 하고 지나는 좀 대입해서 아무거나 알았지? 괜찮아 맞지? 답이에요. 근데 기울기를 a라고 할 때 4배 아래 2분의 1에 4배 하면 몇입니까?
2.
이게 답이에요. 알았죠? 자, 별에. 별이 안 이쁘다. 별에. 자,
별애가 뭐예요?
뭐가?
별애가 뭐예요?
별.
응? 별?
해.
아,
왜 애들이 맨날 물어보더라? 내가 좋아하는 별과 해다. 됐죠?
저 해같이 안
어? 별해.
해같이 안 생겼어요.
쌍꺼풀 같다.
응?
말미잘. 해같이 안 생겼.
별도의 해설. 다른 풀이. 다른 풀이, 다른 풀이. 다른 풀이 알았죠?
아, 뭐야.
난 별바.
아, 뭐야. 되게 실망한다. <laughs> 여기 뭐, 보세요. 아니, 별해가 뭐냐면 이런 공식이 있어요. 보세요.
공식도 있어요?
별바다. 별바다.
어? 직선, 이렇게. 직선 이렇게 생겼죠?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됐죠? 이게 절편을 알 때 직선 구하는 방법입니다. X 아래 무슨 절편 쓰고? X절편 쓰고, Y 아래 무슨 절편 쓰고? Y절편 쓴 다음에 직선 1 이렇게 그으면 돼요. 됐지? 직선처럼 생겼잖아. 2도 아니에요. 1이에요. 직선 1. 동의하시는 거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확인해볼까? 똑같이 검사해볼게요. 자, 이거 별해로 풀게요. 봐. X절편 아래 뭐 쓰면 돼? 2 더하기 Y 아래 뭐 쓰면 돼? Y절편. 마이너스 콜? 은 직선 이렇게 쓰시면 된다고. 됐지? 똑같은 이게 넘어가고 넘어가면 이거잖아. 무슨 뜻인지 아니?
네.
되는 거 맞아요? 괜찮죠? 뭐야 저거 차라리 모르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이러면 뭐 할 말은 없는데 봐봐. 문제 어떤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다음과 같은 직선이 있다 라고 하면은 공부가 1이에요. 공부가 잘 돼 있는 애들은 이거를 보자마자 이래. X절편이 몇이고 3이고 Y절편이 뭐인?
3.
2인 직선이다라고 해가지고 X절편 3 찍고 Y절편이 2인 직선 찍고 이렇게 연결해. 삼각형의 넓이 구하래. 3 이렇게 한다고요. 빨리 푸는 애들은 알았지? 뭐 그런 얘기예요. 알았죠? 그래갖고 이게 궁금하신 분은 스스로 증명해 보세요. 알았죠? 나도 학생 때 해봤으니까. 하자. 자, A는 2,1, B는 4,2, C는 K,3입니다. 이게 한 직선 위에 있대요. 무슨 직선 위에 있다고요? 여기 밑줄 치세요. 됐죠? 그래갖고 이걸 학생 때 저는 이렇게 풀었습니다. 어떻게 풀었냐면은요. 이 문제를 해석을 해볼까? 라고 하면 A라는 점이 여기 있어요. A 2,1 맞아요? 그리고 B라는 점이 여기 정도에 있어요. 4,2 이렇게 있고요. C라는 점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K, 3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동의하시는 거 맞죠? 이런 걸 전문용어로 1직선 위에 있다라고 합니다. 세 점이. 됐어요? 괜찮은 거 맞지? 그래갖고 나는 학생 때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직선을 구해. 이 직선을 구해. 이 직선 구할 수 있겠지. 지나는 직선. 점 두 개만 알면 구할 수 있어요. 난이도 3였잖아요. 그죠? 그런 다음에 K, 3을 대입. 그럼 K값 나와.
당연히 이해한 거 맞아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 점은 확실히 알고 있으니까 직선 구할 수 있고 지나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답 나와요. 그쵸? 그게 일반적인 풀인데 그거를 개념화시켜요. 좀 더 빠르게 풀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일직선 위에 있다는 거는 얘들아 직선을 구하지 말고 기울기로 해석해라 이래요. 뭐로 해석하라고요?
기울.
기울기로 해석. 이거 증가량분의 이거 증가량은 무슨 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은 뭐라고 그런다고요?
기울기.
기울기. 그러면은 지금 이거의 증가량분의 이거의 증가량 뭐예요?
기울기.
기울기. 같겠죠. 왜? 같은 직선이니까. 이거의 증가량분의 이거의 증가량도 뭐예요? 기울기. 이것도 뭐예요? 같을 수밖에 없어. 그래갖고 자, 일직선 위에 세 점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머릿속에서 딱 떠올라야 되는 게 뭐가 같다가 떠올라야 돼요? 기울기가 같다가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풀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이과 가면은 벡터로도 풀 수 있어요. 틱 하고 암산이 돼요. 알았죠? 어?
야,
뭐가 같다?
기울기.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다니까 기울기를 구해볼까요? 자, AB의 기울기와 누가 같다? BC 할까 AC 할까? 땡기는 거 고르면 돼.
BC.
BC의 기울기 이렇게 합시다. 됐죠? 그러면 AB의 기울기를 구하면 갑시다. 으, 아, 으, 아, 암산해.
2분의 1.
2분의 1. 콜? 은. BC의 기울기 갑시다. BC 기울기면 K에서 뭐 빼면 돼?
4.
4 빼면 되고 그 다음에 3에서 뭐 빼면 돼? 2 빼면 되겠죠. 1 되겠지. 그치? 그리고 전국민이 사랑하는 크로스곱 이거 괜찮아? 따닥 따닥. 괜찮죠? 그럼 K 빼기 4는 뭐라고 쓸 수 있어?
2.
2라고 쓸 수 있고 K는 몇이에요?
6.
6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어려워요? 괜찮아요? 괜찮죠? 쉬기 전에 밑에 있는 한 문제 풀고 쉽시다.